코로나19 사태로 중국 디스플레이 업계가 주춤한 사이 일본이 몸값 띄우기에 나섰습니다. 일본 디스플레이의 자존심 JDI는 최신 제품과 연구 개발 성과를 잇따라 공개하며 대규모 투자 유치나 공장 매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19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JDI는 이달부터 VR 전용 LCD 양산에 돌입했습니다. JDI는 VR 시장은 계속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수년간의 개발을 바탕으로 초고화질 VR 시대를 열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불과 2주 전에도 JDI는 도쿄대와 공동으로 세계 최초 초박형 이미지 센서를 개발했다고 공개했습니다. JDI는 애플 아이폰 SE2에도 LCD 패널을 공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애플이 아이폰 전 모델을 OLED 패널로 바꿀 경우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에 많은 물량이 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JDI 입장에선 그 전에 최대한 투자를 받아야만 하는 처지입니다. JDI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에 밀리면서 고사 위기에 직면했지만 이달 초 1,080억 엔 외부 출자 유치에 성공해 자본 잠식은 가까스로 벗어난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19 사태가 발생하자 JDI는 생산 라인이 일본에 있다는 점과 세계 최초 타이틀 등을 앞세워 추가 투자 유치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LCD 패널 시장 경쟁이 치열하고 후발주자인 JDI의 승산이 있는지 미지수라고 평가하는 등 현지에서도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우세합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JDI는 2014년 상장 후 5년 연속 적자를 기록할 정도로 사업 전반에 경쟁력이 없다며 사실상 폐업 위기 상태나 마찬가지라고 말했습니다.